어시스트 부분에서는 에스케이 슈글즈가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반대로 지금 서울시청은
갔을 때 그때 좋은 모습을 보이겠다는 생각이 맞기 때문에
네, 오른쪽 사십오 도에서 파고들면서 첫 번째 슈팅 성공시키는 유소정입니다. 잘 내줬고요. 자, 여기서 수비를 제치면서 완벽하게 올라왔습니다. 유소정 슛 성공!
아, 들어왔어요.
두 번째.
아, 초반부터 득점포를 가동하고 있는 유소정 선수인데요.
네.
지금 오늘 경기 시작하기 전에 정말 이 통산 오백 골에 열다섯 골이 남았었는데 어, 이런 템포라면 오늘 안에도 이 기록을 어, 다시 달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유소정, 최수민, 송진서 어, 서울시청에서의 마지막을 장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예, 이한솔.
돌아서면서 슛 성공! 이한솔. 피버 플레이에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. 사 대 이가 됐습니다.
그렇죠. 올려줬습니다.
자, 빠르게 공격 반대쪽으로 넘어가는데요. 최수지 오버슛 성공!
오버슛.
실점 이후에 정말 빠르게 그 점수를 또 만회하고 앞서 나가는 에스케이 슈글즈입니다. 이제 노리고 김금정. 자, 유소정 안쪽으로 투입 이한솔. 이한솔 성공. 오른쪽으로 돌까 왼쪽으로 돌까. <laughs> 네, 속이는 동작까지 좋았습니다.
아, 이한솔 선수는 올 시즌 거의 풀 경기를, 예, 풀타임 경기를 뛰면서 실력이 굉장히 많이
네, 유소정, 유소정 성공. 오늘 삼 득점째.
지금 어, 전반전에 이 복부 쪽의 부상을 깔끔하게 지워버리고 후반전의 움직임 역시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
네,
파울이 나왔기 때문에 어, 칠 미터 들어가 주어졌습니다.
에스케이 슈글즈 유소정 성공.
아하.
아, 여기서 에이스가 폭발하네요.
그렇죠. 서울시청의 이 추격을 용납하지 않은 뭐 이천 년생 굉장히 어린 선수인데 역시 뭐 발랄하게 보여주고 있어요.
네, 자, 유소정의 연속 득점. 오 득점째. 자, 다시 점차를 벌려놓습니다.
그렇죠.
최수지가 중앙 쪽으로 유소정 성공.
아, 유소정.
계속되는 유 선방에 이은 득점 공식.
아, 정말 에스케이 슈글즈의 이 강점, 가장 무서운 점, 이 수비에서
유소정 선수가 가는데요. 유소정에게 연결. 자, 유소정이 그리고 최수지의 오버슛 가볍게 마무리.
반대 또 열려 있죠. 오버슛.
이십사 대 십칠. 계속해서 점차를 벌리고 있는 에스케이 슈글즈.
어, 지금 뭐 격차가 조금씩 벌어지고는 있지만 어, 아직 시간이.